감사합니다. 네, 예배 가운데 오신 모든 분들 반갑고 환영합니다. 네, 우리 주님의 교회는 성령 충만하고 모이면 기도하고 나아가 복음 전하는 생명을 얻는 그런 주님의 소명이 있는 교회입니다. 오늘도 이 교회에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나 반갑습니다. 우리 옆에 분들에게 이렇게 인사해 주세요. 반갑다고, 그리고 함께 예배해서 좋다고. 네. 우리 헌금 콜링을 해준 우리 김민지 리더의 기억력은 정말 대단해요. 5년 전, 4년 전에 무엇 먹었는지 <laughs> 정확하게, 네, 오리인지 소세지인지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네, 저 지혜는 하나님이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제가 딱 앉아서 이 메시지를 듣는데 메시지도 너무 너무 은혜로웠지만 또 하나님께서 왠지 하늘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아, 민지 먹을 거 되기 힘들다. <laughs> 네, 하나님의 수고를 우리가 좀 덜어드립시다. 네, 우리 김민지 리더 <laughs> 보이는 대로 우리 나눠 먹읍시다. <laughs> 저희가 원래 이렇게 김민지 리더를 놀리는 걸 목사님하고 제가 되게 좋아해요. 재밌어해요. <laughs> 그래서 네, 나눠줄게. 나눠 먹자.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잠깐만. 까먹었어요. 뭐 얘기하려고 했지? 김민지 먹을 거 얘기하다 까먹었다. 네. 광고 보시겠습니다. <laughs> 생각났어요. 네, 기도의 단 여러분 열심히 기도하고 계신가요? 요즘 기도가 점점 뜨거워지는 것 같지 않아요? 네, 기도 가운데 임하시는 주님의 은혜도 너무나 강력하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마음도 너무나 뜨거워지는 것 같아요. 특별히 이 시간에 1부 때도 간증을 했지만 간증이 너무 귀해서 우리 2부 때도 했으면 합니다. 특별히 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정말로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정말로 영혼에 얼마나 많은 관심이 있으신지 경험한 사람이 있어서 제가 이 시간을 내어줬어요. 우리 1부 때 들으신 분들은 처음 들은 것처럼. 네. 어떻게? 어떻게? 한번 연습해 볼까요? <gasps> 아, 어머. 빨리 해봐요. 어머. 대박. 네, 좋습니다. 우리 곽호경 형제, 우리 나와서 간증해 주겠습니다.
어머. <laughs> 네. 먼저 <clears throat> 화요일에 있었던 승훈이와 저와의 둘의 결단을 나누고 싶습니다. 둘이 먼저 기도회가 끝나고 나서 다음 주까지 2주 동안 한 명의 영혼을 반드시 데려오자 그렇게 결단을 했습니다. 근데 그 다음날 바로 승훈이가 한 명을 데려왔습니다. <laughs> 근데 제가 이제 새로운 사람이 뒤에 있는 것을 보고 딱 제가 느꼈던 것은 약간의 부끄러움과 또 이제 긴박함이었습니다. 저는 이제 <laughs> 진짜 막 속이 탔습니다. 사실 저는 공부를 이제 시험, 계속 시험인데 시험을 치면서 시간이 별로 없어서 오이 코스를 늘리지도 못했고 있는 오이 코스들과 더 많은 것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속이 탔습니다. 그게 일단 있고요. 그리고 나서 금요일에 기도회 때 그 놀라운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찬양이 너무나 그 놀라운 하나님 맞죠? Awesome God. Awesome God 진짜 네, 너무 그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 와중에 아, 오늘 무슨 일이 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먼저 사모님께서 오늘 토요일 날 있을 전도를 위해 기도하라고 하셨을 때 제가 기도를 하는데 저희 셀 가운데에 요즘에 믿음의 셀원이 한 명이 있는데 합셀을 하면서 두 명만 믿음의 셀원이 더 있으면은 이 셀 모임에 누가 오든지 그 믿음이 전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믿음의 사람을 구했습니다. 주님, 원래 믿음이 있던, 원래 교회를 다니던 사람을 만나길 원합니다 라고 기도했습니다. 근데 그때 갑자기 염색에 대한 마음을 주셔서 주님, 염색한 사람을 만나길 원합니다 라고 기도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제가 평소에 좋아하던 주님, 이제는 마음껏 말하는데 주님, 저보다 키가 작은 사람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저는 아까 작다고 안 했는데 자꾸 <laughs> 진짜 호경 오빠보다 작냐고 물어봐서 저 마음이 되게 미안했는데 어제도 기도를 정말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주님, 제가 2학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 2학년도 적을 뿐더러 또 1학년 때 마음껏 놀다가 2학년 돼서 이제 새롭게 해보고 싶어하는 그 마음을 가진 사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아, 이런 사람을 만나면 이렇게 이렇게 말을 해야겠다, 이렇게 이렇게 말을 해야겠다 쭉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것도 끝나고 또 기도회가 끝난 다음에 혼자서 기도하는 와중에 아, 지금 내려가야겠다. 보통 밤에는 전도를 잘 안 하지만 오늘 이제 기도를 하고 나서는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성령님의 능력일 테니까 지금 내려가야겠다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3층으로 내려가서 여러분 지금 나아가야 합니다 라고 말했는데 아무도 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박수를 치면서 여러분 <laughs> 근데 막 게임도 하고 막 각자 할 것들을 했습니다. 근데 그때 누가 <laughs> 큰 목소리로 여러분 전도 나가시다 이렇게 해줬어요. 다행히. 그래서 제가 힘을 얻어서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여러분 성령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나가야 합니다. 오늘 반드시 열매가 맺어질 것입니다. 라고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몇 명의 동역자들과 함께 내려갔습니다. 예상대로 술 취한 사람의 한 무리를 만났지만 그 이후에 사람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딱 한 명의 교회 앞으로 지나갔는데 그 사람한테 먼저 전도지를 주고 몇 학년이냐 했더니 2학년이라고 합니다. 그러더니 너 교회 다니냐 했더니 자기는 모태신앙이라고 했습니다. 왜 그랬냐면 저희가 교회를 소개하니까 교회 다니기 싫어서 자기는 교회 다닌다고 말한 거였는데 저는 그걸 아, 사인이구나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희망적으로 그러면 아, 네. 그래서 머리를 잘 봤는데 <laughs> 머리는 염색한 머리였고 그때 뭔가 이상하다 하고 키를 딱 봤는데 키는 저보다 많이 작았습니다. <laughs> 근데 제가 그래서 그렇게 말했어요. 나는 너라서 말하는 게 아니라 전혀 모르는 애죠. 근데 너라서 말하는 게 아니라 나는 2학년을 만나고 2학년을 만난다면 꼭 하고 싶었던 말이 있었다. 그렇게 하고 나서 제가 아까 준비했던 그 말을 쭉 했습니다. 이 교회 앞에서 만났는데 남문까지 올라가는 동안 저는 정말 쉬지 않고 말했습니다. 한순간도 쉬지 않고 막힘없이 쭉 말했습니다. 모두 준비한 복음이었습니다. 이미 하나님이 만나게 하시려고 예비하신 그 영혼에게 이미 준비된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아까 1부 예배 때 왔습니다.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2시에 누웠는데 4시까지 잠이 오지 않았는데 그 애한테 카톡이 오는 걸 본 순간 아, 이게 정말 하나님이 나를 일부러 안 재우셨구나를 깨달았습니다. 그 애가 이제 어제 늦게 집에 들어가서 자려고 누웠는데 생각이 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갈까 하다가 혹시 안 자려나 하고 저한테 카톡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1분도 안 돼서 답장이 오니까 아, 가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다고 해요. 정말로. 네. 그리고 또 와서 말하기를 제가 원래 이쪽 길로 안 다니는데 저기 용운 수영장 쪽으로 해서 쭉 돌아서 서문으로 가려고 했는데 하필 어제 술에 취한 어떤 아저씨가 야, 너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아, 이쪽으로 가면 안 되겠다 해서 이렇게 돌아온 거라고 합니다. 좀 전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자기도 아, 이게 진짜 하나님이 하셨구나. 또 제가 말하던 그 복음들 가운데서 너 공부 잘하냐? 나는 진짜 잘한다 막 이렇게 했을 때 <laughs> 아, 진짜 이 형 맞나 보다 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네, <laughs> 결론은 제가 기도한 그대로의 사람을 만났고 또 만약에 나가지 않았다면 그 이후에 있던 기도 응답에서 그 밤에 나가라는 그 음성에 귀 기울이지 않고 그냥 사람들이 제 목소리를 듣지 않는다고 해서 나가지 않았다면, 노력하지 않았다면 저는 그 애를 만날 수 없었고 오늘 새신자를 데려올 수가 없었습니다. 또 그 영혼에게 제가 준비한 복음을 말할 수 없었을 것이고 또 그 영혼을 통하여 앞으로 더욱더 확장된 하나님의 나라가 모두 사라질 뻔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기도하는 와중에 그리면서 기도하고 또 그것을 믿고 준비하고 또 행동할 것을 말씀하실 때 그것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어떠한 기도의 기적이 일어나는지를 제가 체험했습니다. 제가 방학 때 부흥하는 셀을 만들고 싶고 또 이 교회를 부흥시키고 싶어서 비전 트립을 둔산동으로 간 적이 있습니다. 둔산제일교회에 가서 부흥하는 교회를 좀 봐야겠다라는 생각으로 갔습니다. 근데 거기서는 늘 기도회가 있었습니다. 늘 기도했고 기도의 힘을 신뢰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와서 목사님한테 우리 기도회 빨리 해야겠다고 기도회를 하자고 그렇게 해서 기도회가 되었습니다. 그때 저는 그냥 부흥하는 교회가 그렇게 되니까 뭣도 모르고 아, 기도하면 되는구나 라는 생각으로 기도를 일단 해야겠네 라는 생각으로 기도회를 시작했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거기선 40일에 말씀 양육과 40일의 기도가 있는데 그럼 총 합쳐서 80일이잖아요. 근데 거기서 계속 그걸 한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래서 어떻게 사람들이 그걸 하냐, 우리는 encounter를 2박 3일인데도 막 힘들어한다 이렇게 말했더니 기도하면 돼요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기도하면 된다는 그 말이 사실은 거기서 그 80일을 못 견디고 나가는 사람이 굉장히 많을 것입니다. 저도 얼마 전에 그것에 실족하고 또 교회에 상처받는 사람도 봤어요. 근데 그 사람이 그렇게 기도하면 된다고 확신 있게 말하는 것은 되고 안 되고의 결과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면 됩니다. 또 기도를 나눠야 됩니다. 앞으로 기도회 끝나고 나서 혹시 또 은혜를 나눌 수 있는 기회가 있을 때가 있을 겁니다. 그때 망설이지 말고 나와서 나누십시오. 하나님으로서는 최소 비용으로 최대 효과를 내리기 위해서는 많이 간증하는 사람에게 은혜를 부어주셔야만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욱더 많이 말해야 합니다. 또 이 기도회가 사실 그냥 가만히 앉아있거나 혹은 기도 인도하는 데에 따라서 그냥 입만 중언부언 한다면 너무나 아까운 시간입니다. 매일매일의 이 시간 가운데에서 우리가 더 사모하면서 정말 기적이 일어날 것을 기대하면서 또 이 자리에 나와서 간증할 것을 기대하면서 기도하십시오. 우리가 그것을 더 사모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그 기도에 간증할 수 있는 그 날이 아니거나 또 타이밍을 놓쳐서 나오지 못한다면 리더에게 말하십시오. 그래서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자리에 서십시오. 제가 여러분들의 서기 어려우실까봐 먼저 나왔습니다. 여러분 모두 이 자리를 사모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간증의 자리를 사모합시다. 박수 치고 내려갈게요.
아, <laughs> 자기가 간증하고 자기가 박수치고 들어가는 사람은 정말 처음인 것 같아요. 아니, 아까 혼자 비전 트립 다녀왔다고 하길래 나는 어디 혼자 일본 갔다 왔나? 근데 둔산동으로 <laughs> 비전 트립을. <laughs> 어쨌든 너무 감사하고 또 은혜로운 간증이었죠. 아멘. 우리 나눴던 대로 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간증으로 영광 돌리고 하나님이 관심 있는 그 영혼에 우리도 관심을 갖고 그렇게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더 많은 기도로 인한 더 많은 간증들이 우리 교회의 담을 넘어서 저 세상까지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감사하고요. 그리고 다음 주 11월 24일 날 우리 추수감사 예배로 이곳에서 다 함께 드립니다. 아멘. 네. 그날은 2부 예배가 없고요. 11시 1부 예배 어린이까지 연합 예배로 드립니다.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시고 저 뒤에 보면 추수감사 헌금봉투가 예비되어 있는데요. 우리 매년 했던 것처럼 그곳에 올 한 해를 돌아보면서 나에게 주셨던 축복과 감사들을 다 적어서 하나님께 예물과 같이 내어드림으로 또 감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기도로 준비해 주시고 또 바자회 여러분 기대 많이 되시죠? 네, 속속속 예쁜 아가들이 들어오고 있어요. <laughs> 이 바자회 물품은 우리 송현주 리더에게 문의하시고 연락하셔서 내주시면 기록했다가 저날 바로 또 음식을 사서 먹을 수 있는 쿠폰을 아마 드릴 거예요. 쿠폰은 주일날 드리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직 정리 안 된 것이나 아니면 갖다 내지 못하신 분들 중에 물건이 있는 분들은 수요일까지 기억하셔서 같이 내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멘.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네. 설마 싸우진 않겠지? <laughs> 네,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그리고 내 양을 먹이라. 어제 두 번째 내 양을 먹이라 시간을 가졌습니다. 아멘. 아, 너무 길이 예쁘더라고요. 전도하는데도 길이 이렇게 예쁘니까 날씨도 좋고 너무 좋지 않았어요, 여러분? 이렇게 오늘 주일날에도 이렇게 올라오는데 은행잎이 막 빼곡히 이 길가에 이렇게 채운 거예요. 무슨 이렇게 노란 색종이 위를 막 걷는 것 같더라고요.
우리 김민지 리더는 치즈케이크 위를 걷는 거 <laughs> 그랬을까? <laughs> 아니, 사람에 따라 같은 노란색이라도 달라 보일 수 있잖아요. 그죠? <laughs> 네, 어쨌든 좋은 날씨 주셔서 우리가 힘있게 전도하고, 그리고 어제 쫄면 부침개 맛있게 드셨나요? 네, 또 저희도 배불리 먹고, 그래서 다음 주에 또 한 번 그 시간이 남았습니다. 더 많은 우리 성도들이 함께해서 나가서 복음 전하고 들어와 나의 배를 또 채우고 그런 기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네, 감사하고요. 자, 그리고 우리 교회에 있는 정말 특징적인 행사죠. 생일 파티. 너무 좋지 않아요, 여러분? 아니, 뭔가 사람이 자라면서 나이 들면서 성탄절을 설레어하지 않고 내 생일을 이렇게 설레어하지 않고 생일잔치, 생일 파티 이런 게 없어지면서 더 이렇게 팍팍해지고 더 어른 같아지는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저런 것만으로도 되게 되게 설레이지 않아요? 아이가 된 것 같고. 네. 그래서 이번 달 11월 생일자 생일 파티는 11월 마지막 주 30일 토요일에 이곳에서 있습니다. 같은 셀에 속해 있는 사람은 물론이거니와 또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가능한 많이 오셔서 많이 많이 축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멘. 네, 감사하고요. 그리고 네, 우리 11월의 말씀 함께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힘있게 선포합시다. 시작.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라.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라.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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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말씀 시간인데요. 우리에게 귀한 말씀 전해주실 황성진 목사님 소개합니다. 우리 크게 박수로 맞아주세요.